국배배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했었는데요. 24년 1월 26일 날 발생한 사고였고, 제 차 앞유리창이 깨졌죠. 그렇게 해서 배상 유무에 대해서 지금이 25년 5월 7일입니다. 5월 7일인데 1년하고도 3개월 정도 걸렸죠. 이렇게 돼가지고 나온 게 국가 책임이 없다, 자치단체 책임이 없다, 과실 상계 없다, 손실상계 없다 로 판정이 나왔어요. 이 부분, 돌에 대한 부분, 돌에 맞아서 그렇게 된 거고요. 이렇게 돼서 기각이 됐습니다. 저는 뭐 해봤고 인정하는 부분이고요. 대신에 이렇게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재심 청구서가 있습니다. 배상 결정 통지서가 왔고, 주요 내용은 기각이죠. 기각 결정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, 배상 결정 통지까지 걸리는 시간은 1년하고 4개월 정도입니다. 요거 공유 드리려고 1년 4개월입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